북구가 마을버스 노선 신설과 관련해 권역별 공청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북구는 주민들의 대중교통 불편사항을 해소하기 위해 마을버스 두 개 노선을 신설할 예정인 가운데 먼저 우산, 두암, 문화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공청회를 열어 신설 노선을 설명하고 주민들로부터 의견을 청취했습니다.
이쪽에 문화동, 우산동, 두암 권역은 이제 그 좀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어르신들도 많이 계시고 또 장애인 가족들도 많이 계시고 어쨌든 조금 이동이 불편하신 많이 계시는데 어 그래서 이제 버스가 없으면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어 미리 마을버스를 이렇게 투입을 해서 이제 우리 지역에 어 이제 이렇게 어려운 그 교통난 해소뿐만 아니라.
A 노선은 시화문화마을 문화관을 기점으로 종점은 남부대, B 노선은 살레시오고를 기점으로 마륵역을 종점으로 한 신설안이 제시됐으며 오는 구월까지 의견을 수렴해 최종 노선을 확정할 계획입니다.